멋진 낙기아비진 길도 있고, 요 이쪽이 다 호텔이나 뭐 그런 쪽이에요. 가 가요. 이거 가요. 이이 가요. 이거 가이가가이가가카 Ganze, das ganze Ding ist eigentlich ja nicht Toskanica, oder? Ja. Leer. <laughs> leer. Leer, leer, leer. Toskanika, ist jetzt schon ein paar weiter. Wir können da packen, hier rechts oder links. Links ja, kann man auch packen, oder? Da ja, vorne rechts, ja oder? Da war es nicht da. Da war es nicht da. Da war es da. So, schön. Liebe Frau mal, wo ist der am besten Kürbiskern? Montiert einfach mhm. das Kärtchen hinhalten. Mhm. Und dann bitte ich Sie um etwas Geduld. Bitte mhm. erst bei der Tür ansehen, mhm. wenn so ein Pieps kommt. Und dann ich die äh, Kulinarik-Empfehlungen mhm. der Region okay. gebe okay. Ich Ihnen auch mit Ihnen bei diesem Danke. Danke schön. Schönen Aufenthalt. Danke schön. Gehen wir Zimmer, oder? Ja. Zimmer schauen, dann Holbe. Super, 110? 110? Erste Stock, oder? 110? Muss man hinaufgehen, oder? Wo kann man hinaufgehen? Aufzug? Ah, da. Oh je, zu Fuß gehen, gibt es kein Lift. Hier. 110. Ui, je, ich habe Wasser mit. da. da. Schnell. 아인샬튼 네. 어, 냉장고는 없고 물은 3 5 0공로 해다가 네 침대 있고 실어여기 욕실만 여기는 욕실만 이고요노바다집마 여기는 화장실인 것 같아요. 화장실만 있나 고미쉬 바디즘마운 톨레테스 엑스트라. 테마 저기 온천이 저쪽 뒤쪽이고 우리는 이쪽에서 이렇게 왔어요. 아 여기 직원한테 저기 길거리에 차가 많더라고. 손님이 많은 모양인데 왜이 호텔만 비었냐 그랬더니. 아니라고, 그 차들이 손님 차가 아니라 직원들 차라고 그러네요 우리가 먹는 는방 110호 짐을 풀어서 침대는 난리 났고요 더블 침대 있고 소파 하나에 탁자 여기는 특이하게 욕실하고 화장실이 따로따로 있어요 욕실 2012년도에 지은 나름 새 건물 새 호텔이고요 이 호텔 이름이 토스카니아거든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혹시 주인이 <laughs> 토스카나 사람이냐고. TV <laughs> <집에> 있고, <laughs> 커다란 장롱 있고요. 옷장. 금고 있는데 남편이 금고를 시도해봤는데 안 돼요. 그 다음에, 베베 <laughs> 두칸다에 다시 해드리는 라세 남편은 이렇게 호텔에 있는 옷장에다가 옷 넣는 거 되게 싫어요. 그래서 뭐 아주 심플합니다. 냉장고도 없고요. <laughs> 냉장고 없는 호텔은 처음이에요. 여기 발코니도 있고요. 발코니에 의자 두개 있고, 담배도 피울 수 있고, 우린 담배는안 피지만. 그 다음에 가을이 돼서 이렇게. 멋진 낙엽이 진 길도 있고요. 이쪽이 다 호텔이나 뭐 그런 쪽이에요. 호텔. 저쪽 뒤쪽에 온천이 있어서 이 길가는 다 호텔, 레스, 여기는 레스토랑, 네. 지금 있고요. 아침 먹으러 내려가고 있습니다. 여기 호텔이 이상하게 아침 8시에서 10시까지 아침을 준대요. 휴양 호텔이라서 그런가? 이박한 호텔을 퇴장합니다. 혹시 이불 사이에 먹여 뭐 있나 확인했고요. 밑에도 확인했고 호텔 체크할 때는 이렇게 다 확인해야지. 이렇게 다 확인해도 놓고 가는 게 가끔 있거든요. 네. 여기 뒀던 네. 야채도 정리했고 네. 야. 네. 오. 아추운데 체크아웃 네. 이거는 내짐 이거는 남편 짐 체크아웃 할 준비 끝냈고요음 나름 괜찮았던 호텔입니다 이제 네, 오스트라에 토스카나 지역인 바하드 라스케어스 브로크 별 4개짜리 토스카나 니 호텔 나쁘진 않았어요. 발콘도 괜찮았고 침대도 괜찮았고 아침도 괜찮았고 특히나 그, 그 아침을 서빙하는 아주머니가 각 테이블마다 차, 찾아다니면서 달걀 드시겠냐고 어떻게 드시겠냐고 이렇게 물어보고 직접 해주는 서비스는 은근히 괜찮았어요. 그 원래 달걀 안 먹는 저도 이틀 동안 오믈렛. 을 먹었습니다 오믈렛 주문했는데 웬 팬케이크 같은 달걀이 나오긴 했지만 그래도 뭐 직접 해줬다는 데 의미가 있으니까 괜찮았어요 네 우리는 이제 여길 떠나서 그라츠 쪽으로 이동합니다